디지털 논리 실험 및 설계 15분 반 신훈영 교수님, 박진혁 조교님 수업 수강하고 있는 B815007 강현규입니다. 기본 실험 1번입니다. 저는 pull-down 스위치로 구현을 했습니다. A input, B input이 각각 0일 때 아웃풋 1입니다. 0, 1인 경우 아웃풋 1입니다. 1, 0인 경우 아웃풋 1입니다. 1, 1인 경우 아웃풋 0입니다. 기본 실험 2번입니다. 0, 0인 경우 아웃풋 1입니다. 0, 1인 경우 아웃풋 0입니다. 1, 0인 경우 아웃풋 0입니다. 1, 1인 경우 아웃풋 0입니다. 기본 실험 3번입니다. A 인풋이 0, B 인풋이 0인 경우 아웃풋 0입니다. 0, 1인 경우 아웃풋 1입니다. 1, 0인 경우 아웃풋 1입니다. 1, 1인 경우 아웃풋 값이 0입니다. 기본 실험 4번입니다. A 인풋이 0, B 인풋이 0일 때 아웃풋 0입니다. A 인풋이 0, B 인풋이 1일 때 아웃풋 0입니다. 1, 0일 때 아웃풋 0입니다. 1, 1일 때 아웃풋 1입니다. 응용실험 1번입니다. A가 0, B가 0일 때 아웃풋 0입니다. A가 0, B가 1일 때 아웃풋 1입니다. A가 1, B가 0일 때 아웃풋 1입니다. 1, 1일 때 아웃풋 0입니다. 응용실험 2번입니다. A, B, C, D 인풋 그리고 아웃풋입니다. 0, 0, 0, 0일 때 아웃풋 값 0입니다. 0, 1, 0, 1인 경우 아웃풋 값 0입니다. 1, 0, 1, 1인 경우 아웃풋 값 1입니다. 1, 1, 1, 1인 경우 아웃풋 값 0입니다. 응용실험 3번입니다. NOR 게이트를 3개 사용하여 주어진 식의 회로를 구현한 것입니다. A input, B input, C input 그리고 아웃풋입니다. 0, 0, 0일 때 아웃풋 0입니다. 0, 1, 0일 때 아웃풋 0입니다. 1, 0, 1인 경우 아웃풋 1입니다. 1, 1, 1인 경우 아웃풋 1입니다.
이 회로는 X는 A 플러스 B, C 회로를 OR 게이트와 AND 게이트로 구현한 회로입니다. 그리고 A input, B input, C input 그리고 아웃풋입니다. 0, 0, 0일 때 아웃풋 0입니다. 0, 1, 0일 때 0입니다. 1, 0, 1일 때 1입니다. 1, 1, 1일 때 1입니다. 따라서 NOR 게이트를 3개 사용하여 주어진 식의 회로를 구현한 것과 OR 게이트와 AND 게이트를 활용해 X는 A 플러스 B, C 회로를 구현한 결과값은 똑같습니다. 따라서 둘은 같은 회로입니다.